근데 프레임 때문에 안 보여, 잘.
앞에 보여줘.
앞에 보여, 앞에 보여. 아니, 앞에 보여.
아, 여기 보여줘.
어.
어, 끊겼다.
아, 김이 팍 식노.
아니, 너가 일로 와, 너가 일로 와.
아무튼 잘 보여. 이렇게 보면 보인다.
아, 보여? Nice, nice. 앞에서
지리인디?
들어봐.
저희 박힘입니다.
<laughs> 끝.
Oh yeah!
너 악기 하는 거 없냐?
그럼.
살짝 2년? 아, 1년? 1년 될 것 같은데?
2일 동안 웃지 않았어가지고 안 한 지 오래됐어.
아니, 아니, 좀 아래로 찍어봐. 어. 나 찍혀?
얘만 찍어?
어.
알겠어. 한번 뒤로 갔다가.
아, 어렵네, 이거. 이 구분이 안 돼 있으니까.
어.
운동 잘하라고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오, 야, 야, 야.
본체가 좀 흔들렸는데 방금? 야, 근데 바퀴 괜찮은 거 아니야?
여기.
이러면?
야, 눈 달리자, 눈. 눈 저기 달리자, 눈.
야, 일단 계단부터 해봐. 야, 저거 넘어가는데 뭐 해보지?
야, 일단 이 조그마한 언덕 해봐.
아니 그.